지금 제가 동영상을 처음으로 촬영하고 있는데요. 여긴 저희 과수원입니다. 과수원 전경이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쭉 보시면은 이렇게 산 밑으로, 산 중탕을 중심으로 이렇게 밑으로 경사도 많이 급하죠. 이런 땅에서 일단은 불안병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주위의 것들을 잔뿌리들을 이렇게 쳐주고 얼마나 불안병이 들었는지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. 보시면 알겠지만 흔들리죠. 처음 촬영이다 보니까 잘 안 되네요. 자, 일단 얼마큼 불안병이 들었는지 이렇게 한번 제가 나무 껍질을 벗겨보겠습니다. 만약 이 부분이 이 뒤에 지금 멀쩡한데 이 뒤에 부분까지 다 먹었으면은 이 나무는 못 쓰겠죠. 뺑 돌아가면서 다 불안병이 걸렸을 테니까. 그러나 다행히도 이 나무는 이쯤에서 새살이 나왔어요. 그럼 이쪽은 아직도 멀쩡하다는 소리거든요. 그럼 이 부분만 치료를 해주면 돼요. 자, 이제 주위에 이 지저분한 부분들 다시 깨끗하게 제거한 후에 제가 약품을 바르겠습니다. 약품을, 자, 보시면은 이제 그 주위에 새살이 나올 때까지 이렇게 다 깔끔하게 정리가 된 상태입니다. 자, 이제 다 긁어주고 칼로 이렇게 다 깨끗하게 처리를 했으면은 위에다가 제가 한번 약을 발라 보겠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깔끔하게 이 밑에까지 살이 보이지 않을 때까지 속살을 나무 껍질처럼 다 입혀줍니다. 이렇게 되면 이게 나무 껍질 역할을 대신하게 되지 않을까. 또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이 병원균들에 대해서 침투를 억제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도포제, 이렇게 골고루 이 부위에다가 발라줍니다. 자, 깔끔하게 다 되었죠? 한번 볼까요? 멀리서 이런 형태입니다. 지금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. 자, 뒷부분은 멀쩡하고, 이렇게 해서 이 나무에 이렇게 큰 나무예요. 이게 아마 한 10, 한 2, 3년 정도 됐는 나무인데, 만약에 저걸 지금 치료를 안 했으면은 아마도 이 10년 전 동안 길렀는 이 나무가 못 쓰게 되었겠죠. 병이 들어서 이렇게 다행히 조기에 발견해서 이렇게 불안병을 치료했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